질문이 하나 더 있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최근 드신 생각 중에 신은 왜 착한 사람을 고통받게 하는가와 예술가는 왜 돈을 쫓아서는 안 되나를 비교 질문해 봅니다. 신이 인간을 창조한 건 어떤 목적이나 계획이나 책임도 없죠. 인간들에게 맞는 진리와 규칙을 만들어 살아가라고 한 거잖아요. 한 작가의 창작품 또한 그냥 만들어진 거죠. 어떤 작품이 특별한 계층이나 집단에 의해서 높은 가격에 판매된다고 좋다 안 좋다의 기준이나 질적으로 우수한 작품이라 단정짓기도 어렵잖아요. 오히려 창작품은 어떤 면에서는 상품보다 못할 때가 있지요. 쓸모로서의 가치가 없으니까요. 그럼에도 단 하나의 창작품은 대체 불가능한 것이죠. 신은 왜 착한 사람을 고통받게 하나요? 예술은 왜 돈을 쫓으면 안 되나요? 이 두 질문이 어떤 관계가 있죠? 네. 이거 좀 이해가 되는 사람은 좀 통역 좀 해주세요. 통역. <laughs> 왜 이런 생각을 갖게 됐는지 하는 그런 배경을 좀 설명해 주면은 제가 맥락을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신이 착한 사람을 도와주는 건 아니잖아요. 자, 도와준다는 게 뭐죠? 여러분들이 자녀를 도와준다는 것이 어떤 건가요? 돈을 대주는 건가요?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신도 인간을 창조한 것이 모두 잘 살게 하려고 만든 게 아니라는 거죠. 잘 사는 건 또 뭘까요? <laughs> 잘 사는 건. 일단 이 질문에는 지금 잘 산다는 것이 어떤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게 사는 거가 전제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잘 산다는 것이. 저는 뭐 꼭 그렇게는 보지 않거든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어린 시절에 고생을 한다는 것은 그 고생이 그 사람한테 좋은 건가 나쁜 건가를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고생을 해본 사람은 조금씩 조금씩 그 생활이 나아질수록 거기에 따른 만족을 느끼지만, 어렸을 때 금수저로 태어나가지고 뭐 고생을 전혀 모르고 사는 사람들은 웬만해서는 행복감을 못 느끼겠죠. 오히려 조금만 더 생활이 불편해지면 불만을 토로하고. 행복의 문제는 잘 사는 거와 못 사는 거와는 관계가 없어 보인다는 거죠. 그렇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판단하기 어렵다. 착한 사람이라는 개념도 판단하기 어렵고요. 또 이 고통, 어떤 사람은 그걸 고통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어떤 사람은 그거를 기쁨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나의 그 주이상스처럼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다고요. 그 고통을. 그거는 받아들인 사람의 태도의 문제지 객관적으로 고통인가 아닌가를 판단하기는 주관적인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단아트로님은 뭐라고 했나요? 물질이 아닌 정신의 선함으로 작업하는데 그 정신만으로는 명작이 왜 안 되냐는 거. <laughs> 이런 질문이었어요? 예술은 뭐 그렇게 선을 추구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도덕과 예술은 다른 거죠. 예. 그런 것보다는 어떤 이 경직된 현실에 타협하지 않는 거. 저는 뭐 악이라는 것이 경직성과 관련이 있다고 봐요. 뭐 인간을 부자연스럽게 만드는 거. 어떤 제도나 법률이나 어떤 틀을 가지고 인간을 옥죄는 모든 이데올로기나 또 거기에 순응해가지고 순응하는 것을 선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그것도 악을 동조하는 행위라고 보는 거죠. 권력 중심의 정치적 인간에 빌붙어서 노예적으로 살아가는 거, 이걸 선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건 선이 아니라 그것도 일종의 악의 축이라고 봐요. 악의 축. 이 선악을 그래서 구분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고통을 통해서 에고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기로 확장해 나가도록 하고자 하는 신의 개입이 있을 때 인간은 고통스러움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때 느끼는 고통이라는 것은 주이상스라는 거죠. 그 의식의 확장이 이루어지면서 고통이 생기거든요. 이 근육 늘어날 때 고통 생기듯이 의식의 확장에 고통이 생기는 거예요. 그 고통은 아주 긍정적인 주이상스라는 거죠. 그걸 나쁘다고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죠. 신은 저는 아주 그냥 법칙으로 객관적으로 만들어 놨다고 봐요. 그냥 인간들이 진리와 법칙을 만들어 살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법 자체로 만든 거예요. 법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태어난 거예요. 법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 법은 인간이 만든 게 아니에요. 이미 창조자가 만들 때 그 법으로 만든 거죠. 우리는 그 법에서 벗어날 때 고통을 받는 거고요. 신의 개입이 어떤 거냐고요? 신은 원래 개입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왜냐면은 주관적으로 개입을 하면 그 법을 깨는 거기 때문에, 법으로 만든, 자기가 법을 만들어 놨는데 누가 자꾸 사정한다고 해가지고 그 법을 깨보세요.
특별히 도와줘. 그러면은 자기가 만든 법을 깨는 거기 때문에 엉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개입을 안 하는 거라고요. 개입을 해서도 안 되는 거고. 모든 것이 그 법대로 이루어지는 거죠. 저는 세상이 아주 공평하다고 봅니다. 아주 객관적이고 공의롭다고 봐요. 이 세상이. 젊었을 때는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깨닫고 보니까 <laughs> 너무 공정한 거예요. 이 세상은. 개입을 안 한다니까요. 처음에 만들 때 법으로 만들어 놓은 거라니까요. 모든 자연도 마찬가지고 인간도 마찬가지고 그 존재 자체가 법인 거예요. 그래서 만법이라고 하잖아요. 만법. 응? 그래서 원래 예정은 다 법에 의해서 다 잘 되게 예정이 돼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 법을 우리가 뭐 문서로 받은 게 아니고 어떤 프로그램으로 내장돼 있어 가지고 그 법을 어길 때만 고통을 느끼게 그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법을 우리가 유추해 가는 거죠. 이게 이제 진리탐구죠. 네, 교수님 맞아요. 선과 악이 다르지 않고 옳고 그름이 다르지 않고 질문하신 분의 뜻은 공심으로 작업하니까 돈도 좀 벌면 좋겠다. <laughs> 그래 보입니다. 그런 거예요? <laughs> 네. 뭔가 그 좋은 질문 같기는 한데 잘 해석이 잘 안 돼가지고. <laughs> 뭐 이런 뭐 근원적인 질문이 좋은 질문이긴 하죠. 네. 아무튼 뭐 질문하신 분도 다시 한번 이렇게 좀 정리하셔가지고 다음에 또 한번 또 올려주면은 또 얘기를 해보기로 하죠. 네. 자, 날씨가 아주 따뜻해졌습니다. 이제 봄꽃 구경도 가시고 즐거운 또 한 주 되시고 다음 주에 또 계속 이어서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